로타리안 여러분, 어, 긴 장시간 고생들 하셨습니다. 질의는 나중에 제가 어, 메일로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기회는 좀 더 성실하게 알차게 준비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하신 로타리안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존경을 표합니다. 우리 총재님, 차기 총재님, 차차기 총재님, 차차차기 총재님, 로타리 지도자 여러분, 오늘의 연수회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제가 준비를 하다 보니까 우리 삼육구공 지구의 만홍 총재님, 아까 소개를 제가 참석 우리 회원을 칠 명으로 말씀드렸는데 등록 이십 명 등록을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만홍 총재님 또 삼육구공 지구 로타리안 여러분에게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또 여러분 우리 연수회 책자에 보면 백구십칠 페이지에 보면 입회 원서 양식을 준비를 해드렸는데 그 양식은 삼오구공 지구의 다도 우리 현 사무총장님과 그 지구회관에서 좋은 자료를 받았습니다. 혹시 기회가 되시거나 또 더 좋은 내용, 알찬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삼오구공 지구의 다도 사무총장 아니면 지무사무국에 확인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존경하는 로타리안 여러분, 우리 로타리안의 가장 큰 봉사는 회원 증강입니다. 회원 증강은 우리 로타리안의 기본 책무, 의무입니다. 오늘 장시간 정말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 이것으로 국제로타리 존 일레븐 트웰브 회원 증강 및 유지 연수회를 모두 마치는 다종을 하겠습니다. 먼 장거리 조심해서 안전하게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열아홉 분의 총재님들에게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